저희 얘기가 듣고 싶지가 않으신가 봐요.
아니요, 지금 긴장해가지고.
애정이 없으신 것 같아요.
아니요?
선생님 뒷모습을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맞아요?
네.
오,
토끼 정답! 네.
아니 선생님 근데 직업을 저희가 모르잖아요.
네.
선생님 뭐 하시는 분인지.
그니까 추측해볼까?
근데 아티스트 느낌이 머리에서부터 의상도 지금 롤업도
오.
아, 맞네.
그죠? 롤업도
약간
네, 로로.
그렇고.
스타일리스트 느낌도 나고.
네, 저는 헤어 디자이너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커트가 예사
어, 예사롭지가 않아.
남다르다.
커트가 아니에요.
계단 계단식.
<laughs> 네, 그러면 아니, <laughs> 전혀 아니고요.
두발 검사 당하신 건 아니죠? 네.
네, 히메컷이라고. 네. 네, 이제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아이즈원 척척 박사까지는 아니고 척척 석사 디자인 전공하고 있는 23살 대학생 위즈원 남연우라고 합니다.
역시.
안녕하세요.
미대생.
네, 디대생.
디대생.
네, 디대생.
디자인.
네, 디자인. 네네네네네.
저희 얘기가 듣고 싶지가 않으신가 봐요.
아니요, 지금 긴장을 해가지고.
아, 힘들어요.
네.
아.
아니, 성격이 단호하시잖아. 머리 봐.
맺고 끊음이 확실해요.
어.
끊음이 확실해요.
네, 빨리.
네.
네. <laughs> 앞에서 1교시에서 아이즈원 전체적인 거를 설명을 했으니까 저는 이제 아이즈원의 입덕 포인트 7가지를 이제 뽑아봐서 여기서 이제 멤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아무래도 12명이니까 12간지 얘기를 하죠.
전혀 그런 거랑 관련이 없고요. 이제 보통 아이돌, 웨이 씨도 이제 아이돌 해보셔서 알듯이 이제 팬분들이 아, 우리 누구 누구 닮았다.
난 토끼.
예, 뭐 그런 거 이제 동물이랑 아이돌 엮어서 우리 누구 누구 닮았다.
그럼 12명이 다 달라요?
12명이 다 다른데 그 와중에 동물을 많이 닮은 친구들을 이제 동물주원이라고.
그 중에서도 유독.
네, 유독 닮은 분들을 동물주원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서
저는 히토미는 동물 지원에 꼭 들어갈 것 같아요. 왠지.
맞아, 맞아.
아, 히토미 그럼 누구 닮은 것처럼?
히토미는 약간 토끼.
오, 히토끼.
다람쥐, 햄스터 이런 거.
토끼 맞습니다.
토끼예요?
맞아요?
네,
토끼예요?
오, 맞아.
토끼 정답.
<laughs> 진짜.
상승 가능. 7등급 상승 가능.
오, 야.
네, 히토끼 맞고요. 근데 오늘 멤버들이 하나하나 다 맡고 있는 게 있는데, 히토미는 토끼, 나코는 이제 펭귄이나 다람쥐 약간 이쪽이고, 민주는 사막여우, 여기 은비는 대장토끼라고 불리고 있고요. 채원이는 치타, 네, 혜원이는 햄스터 아니면 고양이 이렇게, 이제 채연이는 보통 깃털을 많이 해서 이제 새 같다고 이제 표현을 하고요. 예나는 오리, 쿠라는 상냥이 해가지고 고양이, 유리는 햄스터랑 강아지, 유진이는 대형견, 마지막 원영이는 아기 토끼까지.
야. 무슨 다산하신 어머님처럼 <laughs> 딸 자랑하는 것처럼 쭉.
네, 저희 딸내미들 한번 소개를. 그 와중에 이제 동물 주원이라고 불리는 친구가 저희 대형 댕댕이 안유진, 우리 작은 소형 댕댕이 조유리, 입술이 매력적인 오리 해서 이렇게 3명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영상에서 딱 보이시죠? 이게 어플을 쓴 거나 안 쓴 거나 사실 다른 게 없어요. 이제 보면 이게 유진이, 여기가 유리인데 이 친구들이 대형 강아지랑 소형 강아지 이렇게 멤버들한테 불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 친구가 요 강아지들을 담당하는 견주다.
강형욱 씨예요, 그럼?
네, 강형욱 씨랑 이름 비슷한 강혜원 씨입니다. 네, 이름은 비슷해요.
비슷하다.
네, 비주얼 멤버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외우셔야 돼요, 이거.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 밍몽꾸비.
밍몽꾸비?
네, 밍몽꾸비.
밍몽꾸비.
네, 이게 이목구비에서 따온 말인데 우리 애들 이목구비 내 미래보다 뚜렷해, 이거.
이목구비가 내 미래보다 뚜렷하다고요?
네, 저희 애들 이목구비가 제 미래보다 뚜렷한.
아.
요렇게 해서 밍몽꾸비. 그 다음 이제 큐티즈원. 작디 작은 우리 나코.
나코양이 이제 좀 신장이 작은, 그래서 인형같이 귀여운 멤버예요.
네, 149cm에 네, 키링 같은.
요정입니다, 요정.
요정.
네, 길어도 귀여운 멤버가 있죠? 어리잖아요, 일단. 원영이. 이 친구는 이제 김채원 양입니다. 네.
선생님 큐티즈원에는 별로 이렇게 애정이 없으신 것 같아요.
네. 아니요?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빨리 영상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보여주시는 거 귀여운 짤 이제 막내 애교.
간단하게. 네, 막내 애교. 토끼가 좋아, 내가 좋아? 당연히 원영이가 좋지. 바로 말 나오게 되는.
아니 제가 이런 거 보고 이렇게 잘 안 웃는데 웃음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능력 지원. 여기는 가창력, 여기는 댄스맨인데 저희 히토미는 아크로바틱으로 들어갑니다.
네. 오.
네, 저희 히토미 아크로바틱 장난 아니거든요. 여자 아이돌이 백덤블링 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네, 저희 히토미는 합니다. 앞으로 굴렀다, 뒤로 굴렀다. 다 합니다.
준비해 주셨나요 혹시?
네, 네.
보여주세요.
네?
네? 갑자기요?
아니 히토미 백덤블링.
어렸을 때부터 그런 거를.
맞아요.
이 영상이 자, 다른, 네.
확실히 2등급은 다르네. 오늘 선생님 뒷모습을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저도 <laughs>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 히토미 굴러다니는 거 딱 보셔야 되거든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와, 진짜.
장난 아니죠?
아니 히토미 양은 진짜 히토끼네.
그냥 일부러 입으셨어.
네. 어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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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아.
보이세요?
어이.
보셨어요?
약간 서투를 때네. 네.
어릴 때, 어릴 때. 채연이, 배윤정 선생님이 인정한 top2.
한 명 누구죠?
청아 씨요. 네, 이렇게 설명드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어떤 화제가 된 짤 같은 게 있나요?
그럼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거거든요. 또 제 등을 보시게 될 거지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선생님 겨드랑이 너무 많이 보여주세요. 어우, 방금 손들 뻔했어요.
박력.
멤버들도 힐끔힐끔 보고 싶어하는 장난 아니거든요. 자, 이제 조유리즈부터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자, 여기 앞에 보시면 요 슬로건 사진 보이시죠? 요 세 명이 다 다른 친구인데 닮았다고 해서
예를 들면 웨이 씨와 초아 씨처럼.
저희는 일라서 쌍둥이인가요?
아, 그러니까 그죠?
과학적으로 닮은 거고요.
여기는 근데 쌍둥이를 방불케 할 정도.
어떤 친구들이냐면 저희 이제 조유리 양, 최예나 양, 김채원 양.
김채원.
이렇게 해서 조유리즈인데 셋 중에 왜 하필 조유리냐. 기자분들이 사진을 찍으면 기사가 나는데 이제 멤버들 얼굴을 구분을 못 하셔서 기자분들이 네, 어렵죠.
아, 어려워요, 진짜.
이 세 친구가 다 조유리로 났어요, 기사가. 머리 스타일도 다 달랐는데 그래서 이제 탄생된 게 조유리즈.
얼마나 닮았으면. 어우, 진짜 비슷하게 생겼네요. 저 때는 또 옷도 비슷하게 입고 머리도 비슷하고 그래서 그죠?
네, 그래서 본인들도 닮았다고. 네, 그래서 요렇게까지 해가지고 저희 아이즈원 멤버들 이제 소개를 맞춰봤고요. 요런 매력들로 이제 입덕을 할 수 있는 매력들을 많이 가졌다. 요 7가지 이렇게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